안녕하십니까. IT와 반도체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경제 전문 채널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한국이 또다시 진단의학계를 씹어 먹었습니다. 이젠 6시간도 아닙니다. 3시간도 아닙니다. 20분도 아닙니다. 이제까지 한국의 진단 속도를 뛰어넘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몇 분 만이냐고요? 바로 1분 만입니다. 단 1분 만에 코로나19 확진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술이 국내 개발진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일까요? 바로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입에 닳도록 소개시켜드렸던 바로 그 물질, 그래핀을 이용한 바이오 센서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박창균, 김승일 박사 연구진은 미국 화학회가 발간하는 국제학술지 ACS 나노지에 면봉으로 코에서 채취한 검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는지 1분 안에 알아내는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지난 21일 밝혔습니다. 현재 코로나 진단법을 살펴보면요, 면봉으로 코에서 그리고 목에서 채취한 검체에서 바이러스 유전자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유전자 검사 방식을 사용을 해왔습니다. 이 경우에 검체에 극미량 포함된 유전자를 증폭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 3시간에서 6시간 정도의 검사 시간이 필요했어요. 최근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의 핵심 단백질 지원센터에서 코로나19 검진을 20분대로 단축할 수 있는 진단시약을 개발해서 진단키트 생산 기업인 엠모니터에 제공해서 생산을 시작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핀을 이용한 이번 검사 방법을 이용하면 높은 정확도로 1분 안에 코로나19 확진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식은 최근 개발된 혈액검사법에서 착안이 되었습니다. 혈액검사법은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단백질 항원을 키트에 붙이고 혈액을 반응시켜서 이에 대응하는 면역 항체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방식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여부뿐만 아니라 몸에 항체가 형성이 되었는지까지도 알아볼 수 있는 검사이긴 하지만 피험자의 피를 뽑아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고요. 그리고 신뢰성 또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널리 인정받지 못하는 검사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구진은 이런 혈액검사법의 단점을 바이러스 항체를 통해 해결했습니다. 연구진은 먼저 센서를 설치하고요. 그리고 센서 바닥에 전기가 잘 통하는 그래핀을 깔았습니다. 탄소 원자 한 겹을 벗겨낸 물질인 이 그래핀은 전기전도성이 무려 구리의 100배에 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한 전기 반응도 쉽게 감지를 해낼 수가 있어요.
바로 이러한 그래핀의 전기전도적 특성을 활용한 검사법을 개발을 해낸 거예요. 센서 바닥에 깔린 그래핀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돌기 단백질에 결합하는 항체를 붙입니다. 이 항체에 환자의 검체에 있는 바이러스가 결합을 하면 전류가 미세하게 달라진다고 해요. 그런데 그래핀은 전류가 워낙 잘 통하기 때문에 이런 미세한 전류 변화도 쉽게 감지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제대로 된 항체가 개발이 된다면 이번에 개발된 그래핀 센서에 의한 진단법을 통해서 더 확실한, 더 정확한 확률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코로나19 검사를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연구진은 코로나19 감염 환자와 건강한 사람의 코에서 채취한 검체를 이번에 개발한 센서로 검사를 진행해 보았다고 합니다. 아무런 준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 개발된 이 바이오 센서는 환자와 건강한 사람을 정확하게 구분해내는 데에 성공을 합니다. 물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검사는 임상 결과가 많이 쌓인 검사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빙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래핀 센서가 얼마나 정확한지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는 합니다. 연구진도 이 기술을 상용화하기까지는 넘어야 하는 산이 많다라고 스스로 시인을 했어요. 아직까지는 유전자 진단키트가 민감도에서 이 신형 바이오 센서보다 2배에서 4배 정도 높다는 그런 태생적인 한계도 존재를 하고요. 게다가 이번 실험에 사용하는 항체가 중국에서 개발된 항체라는 데에 근원적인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중국에서 개발된 항체, 신뢰성이 떨어지겠죠. 그러므로 이번에 개발된 그래핀을 이용한 바이오 센서로 코로나19를 진단하기 위해선 두 가지 과제가 반드시 해결돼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는 센서의 민감도를 유전자 진단키트 수준으로 높이는 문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다 정확한 유전자 항체의 개발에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워낙 미세한 전기 신호를 감지해내야 되기 때문에 주변에 간섭이 생길 경우에 이를 걸러낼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한데, 이는 그래핀을 기본으로 해서 새로운 재료들을 배합함을 통해 바이러스 결합 신호를 좀 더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추가 연구에 또한 들어간 상황이라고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문제는 한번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문제가 있어요. 보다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항체 키트를 개발해내는 것, 바로 그것이죠. 최근 기초과학연구원 RNA 연구단에서 김빛내리 단장 연구팀이 고해상도 코로나19 RNA 지도를 완성하는 데에 성공을 했습니다. RNA 전사체의 지도가 확보된 만큼 이에 상응하는 항체의 개발에도 한층 속도가 붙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정확하고 좀 더 확실하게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색출할 수 있는 진단 시약과 그리고 또한 치료제 그리고 항체 개발에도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노벨상 수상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래핀의 전기전도적 특성을 이용한 신형 바이오 센서가 코로나19 진단에 어떤 기여를 하게 될지 기대됩니다. 물론 지금은 미약한 시작입니다. 임상 경험도 별로 없고요. 그냥 기술만 개발하는 데에 성공을 해낸 거예요. 앞으로 보완해야 될 그런 보완점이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연구개발을 계속한다면 이번 코로나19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많은 전염병들을 진단해내는 데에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관련 기술이 어서 고도화되어서 인류의 건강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국격을 한층 더 상승하게 하는 좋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 신소재, 기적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그래핀이 더 많은 분야에서 상용화되기를 기대에 마지 않습니다. 경제를 말하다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